우리가 항상 목 뒤가 굉장히 뻐근하고 묵직하잖아요. 그래서 머리와 목의 경계선, 무거운 머리를 받치고 있는 목 안쪽에 있는 후두하근, 판상근이라는 부위를 이렇게 컨택을 해서 눌러주면 굉장히 목 뒤에 피로가 많이 풀릴 겁니다. 지금 하실 때는요, 이 와두볼을 하나를 쓰지 말고요, 두 개를 쓰시는데, 지금 이렇게 그물망 같은 매쉬백에 넣으셔가지고 고정하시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미끄러지지 않게 쓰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머리를 들어서요, 그 머리 두개골이라는 뼈하고 목하고 경계선 있죠? 그래서 그 부위에 이렇게 놓으세요. 그 부위에 놓으면 이렇게 매쉬백 때문에 미끌리지 않고요, 마치 베개처럼 있으세요. 무릎을 구부려도 되고 무릎을 펴도 되고 가만히 계시기만 해도 굉장히 시원합니다. 편안하게 호흡에 집중하시면서 머리의 무게와 중력이 만나서 그대로 마사지가 될 수 있게 호흡으로만 컨트롤 해주세요. 자, 여기서 조금 내가 거북목이다, 턱이 좀 앞으로 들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마치 알파벳 J 모양으로 끌어당기면서 위로 눌러주면서 올려주세요. 천천히요. 이때도 숨을 참으시면 안 되겠죠? 내쉬면서. 후, 굉장히 시원하죠? 가만히만 계셔도 굉장히 시원할 겁니다. 자, 이제 고개를 조금씩 돌리셔서 오른쪽 한번 눌렀다가 왼쪽 한번 눌렀다가. 이제 목 뒤가 또는 머리 뒤쪽이 그리고 뒷머리 아래 부위가 그냥 묵직하다는 느낌이 드셨잖아요. 이렇게 남이 마사지 해주지 않아도 내 스스로 그때의 피로를 그때그때 풀 수 있습니다. 마치 만약 공이 하나밖에 없으시면 공 하나를 두 개를 놓지 마시고요. 옆쪽으로 몸을 돌리셔가지고 팔을 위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후두골하고 귀 뒤쪽으로 놓고요. 어깨 쪽에다가 공을 놓고 가만히 기대셔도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. 그래서 팔과 머리, 그 사이에 공이 껴있는 것처럼 꼭 눌러주세요. 약간 턱을 들어주시면서 후. 자, 반대쪽도 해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목이랑 그리고 목 주변에 있는 뭉친 부분이 편안하게 풀리면 머릿속도 굉장히 가벼워지실 거고요. 눈도 굉장히 맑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.